샤라랑 샤리라랑 라리리 라리라랑. 작고 아름다운 당신 마음속에 들어오는 작디 작은 다육이, 내 마음 들었다 놨다 요리저리 보고 봐도 자꾸 생각나는 너란 녀석 다육이.
안녕하세요. 선녀와 나무꽃입니다. 자, 오늘은 또 비가 이렇게 또 주룩주룩주룩 오네요. <laughs> 진짜 왜 이렇게 비는 또 자주 오는지. 나의 다육이들 예뻐져야 되는데 해를 안 주네, 해를. <laughs> 자, 오늘도 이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비도 오는데 영상 보시면서 또 힐링하고 또 집 어디 안 가셔도 될 것 같아. <laughs> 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신상 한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완전히 신상입니다. 벨라라는 아이고요. 얘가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히게 예쁘게 들 건데 아직 색이 안 들었어. 아시죠? 에오니움들이 이제 여름 잠자고 이제 일어나가지고 애들이 물들 시간이 아니야. 지금은 이제 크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애들이 물이 아직은 안 들어있어요. 한 11월 달쯤 돼야지 제 색감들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지금 벨라라는 아이고 자연군생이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좋고 색감이 이제 요렇게 서서히 들어가고 있어요. 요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자, 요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색감들을 보시면 또 아주 예쁜 아이들로 변할 거예요. 자, 요게 지금 8만원짜리인데요. 이제 가격은 제가 오늘 만원 DC에서 7만원 드릴게요. 7만원. 자, 7만원짜리로 요게 아주 그냥 큰 사이즈입니다. 수형도 엄청 동그랗고 예쁘죠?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벨라를 7만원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약간 물이 들어있는 요런 애도 있어요. 근데 요건 수형이 지금 안 이뻐서 제가 안 데려오고 사진만 찍어 왔거든요. 자, 요렇게 색감이 얘보다는 훨씬 좀 들은 애가 있어요. 이쁘죠? 자, 딴 거보다는 약간 특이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애입니다. 자, 색감이 다 약간 핑크도 아니고 아주 빨강도 아니고 진자주? 그런 색으로 아주 특이한 색으로 물이 들어요. 예쁠 거예요. 자, 요런 요게 지금 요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쵸? 예쁘죠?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색으로 물이 딱 들어놓으면 특이하게 예쁠 것 같아요.
자, 코튼 캔디 소개합니다. 코튼 캔디. 정말 얘도 특이하네요. 얘가 아주 이렇게 연한 색이 많잖아요. 진짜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laughs> 생각이 안 나. 허금이나 뭐 니치 요런 색깔보다 훨씬 예쁘게 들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자연 군생이고 아주 동그란 수형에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요거 보세요. 예쁘죠? 자, 코튼 캔디라는 아이고요. 자, 예쁘죠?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제 이제 하나 심어서 저도 이제 물을 들이고 있는데요. 아주 이쁜 색으로 물이 들 겁니다. 자, 요거는 10만원 나갑니다. 자, 캔디 소개할게요. 캔디. 자, 캔디가 이렇게 지금 새끼들도 한두 개 좀 달려 있고요. 목대도 있고 색감도 엄청 예쁩니다. 자, 캔디는 이거는 6,000원 드릴게요. 한 두 개 합식해도 예쁠 것 같아. 두 개. 두 개나 세 개. 예쁘죠? 자, 레드 벨벳 소개합니다. 레드 벨벳. 요것도 자, 요렇게 아주 자주색으로 3반으로 들어가는 아이고요. 색감은 아주 예뻐질 거예요. 요런 거 보세요. 요거는 벌써 색깔이 좀 진해져서 예쁘죠? 밖에 내놨더니 비가 맞았어. 자, 요것도 6,000원 드릴게요. 자, 요렇게 3두짜리입니다. 3두. 자, 3두. 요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쁘게 변할 거예요. 자, 핑크 요정 소개할게요. 핑크 요정. 자, 핑크 요정도 6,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3두짜리. 자, 핑크 요정 붙여놓으면 엄청 예쁘잖아요. 연이금 비슷하게 물이 들면서 아주 예쁜 색으로 물듭니다. 자, 3두짜리 6,000원 드릴게요. 자, 매금장미 소개할게요. 매금장미. 자, 요것도 이제 작년에 들어왔던 애라 이렇게 목대가 튼실튼실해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엄청 튼실하죠? 이제 여기서 이제 새끼가 쫙 달 거예요. 새끼가 쫙 달면은 얘가 얼마나 예뻐지겠어요. 자, 요것도 6,000원 드립니다. 자, 원종 헤븐 스케이트 소개합니다. 원종 헤븐 스케이트. 아우, 색감 예쁘다. 자, 원종 헤븐 스케이트. 자, 요것도 뿌리는 완벽하고요. 지금 여기 아우, 얼굴이 3반으로 들어서 아주 예쁜데요. 너무 예쁘다. 자, 여기 새끼 쫙 달려 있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자, 요거 16,000원 드립니다.
자, 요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지금 18cm 화분에 들어있는 거고요. 이렇게 얼굴 보세요. 작은 애가 아닙니다. 아주 예쁘죠? 자, 이렇게 화분에 저도 하나 심어놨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오시는 분들은 다 집어갖고 가십니다. 자, 아이스크림 또 소개합니다. 아이스크림 인기 짱입니다. 인기 짱! 자, 이제 저희 집에 이제 몇 개 안 남았고요. 이제 농장인 없습니다. 다음에 사실 거는 진짜 요런 수형에 이렇게 큰 사이즈 아마 이 가격에 못 사실 거예요. 얘가 정말 지금 크고 좋거든요. 이 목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좋고 뿌리도 지금 완벽하게 다 내렸고요. 지금 여기 막 올금이랑 이렇게 막 섞여 있고, 이거 보세요. 새끼가 지금 요 목 밑에까지 몇 층으로 나와 있는지 몰라. 몇 층. 너무 이쁘고요. 얘가 굳혀지면 환상적으로 예쁜 애예요. 키도 어느 정도 이렇게 30cm 정도 될까? 이렇게 되고요. 목대가 엄청 이렇게 좋으니까 이런 거는 화분에다 하나, 어우, 기가 막히다. 자, 화분에다 이렇게 하나 딱 심어 놔보세요. 맨날 눈길이 얘한테만 갈 거려. <laughs> 너무 이쁘답니다. 아이스크림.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빨리 주문하셔야 돼요. 이제 다음에는 이렇게 못 사. 자, 6만원 드립니다. 자, 안나가 이렇게 예쁘고요. 뿌리 완벽한 요런 안나 소개합니다. 자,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안나 완전 빨갛게 물들어요. 내가 요거 찍고 또 그 보여드릴게요. 저 심어놨던 거 물이 그거는 훨씬 예쁘게 들었더라고요. 자, 요거는 38,000원 드릴게요. 자, 요렇게 안나가 색감이 훨씬 예쁘죠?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보다. 자, 요거는 이렇게 매니아가 갖고 있는 건데 이렇게 예쁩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렇게 하나 화분에다 딱 심어 놔 보세요. 이거보다 훨씬 빨간색으로 물들 거예요. 자, 핑크 시스터 소개합니다. 핑크 시스터. 아우, 얘도 정말 예뻐지고 있네. 자, 핑크 시스터. 자, 이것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자, 이 사이즈 이제 없다고 또. <laughs> 자, 엄청 큰 사이즈고요. 이거 보세요. 목대 이렇게 좋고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목대가 좋고요. 자연 군생입니다. 여기 뿌리도 완벽하게 있어 지금. 아유, 얘들이 그냥 크느라고 지금 난리 났어. 자, 크느라고 아주 물도 못 들이고 있어. 너무 커서. <laughs> 자, 핑크 시스터 이렇게 예쁘고 좋은 아이 3만원 드립니다.
자, 엄청 풍성하고 엄청 크고 엄청 뿌리 잘 내리고, 자, 자연군생. 자, 모양도 아주 동그랗고 너무 예쁩니다. 자, 소아금. 자, 소아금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또 들어왔습니다. 뿌리 엄청 좋아요. 자, 요즘 들어온 애가 아니고요. 작년에 들어와서 이렇게 완전히 굳히면서 뿌리를 잡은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 색감만 예뻐질 겁니다. 자, 4만원 드립니다. 자, 핑크 웨이브. 핑크 웨이브가 또 이렇게 엄청 사이즈 큰 대품짜리 핑크 웨이브. 얘가 지금 막 뿌리 잡아갖고 지금 얘가 더 크더라고 막 난리가 났어, 난리가 지금. 그래서 이렇게 연두연두합니다. 자, 핑크 웨이브 왕대품짜리 뿌리도 지금 완벽하게 있고요. 자연군생입니다. 한아름짜리 <laughs> 핑크 웨이브 빨리 주문하시는 분한테 드립니다. 한 개 남았어요. 한 개밖에 없어. 자, 이거 6만원에 드립니다. 자, 여인의 향기 소개해 드립니다. 여인의 향기. 자, 요렇게 지금, 오, 요거 물 더 들었다. 자, 요렇게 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 핑크 아주 이쁜 핑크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 자, 여인의 향기가 요런 색으로 물이 들고요. 좀 다른 거랑 약간 좀 틀리게 그렇게 색감이 드는 아이고요. 아주 이쁜 색으로 듭니다. 자, 여인의 향기. 자, 요거 28,000원 드릴게요. 아, 이런 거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오, 대품 사이즈네. 자, 미드 썸머 나이트 소개합니다. 자, 얘도 뿌리 완벽하게 있고요. 얼굴 지금 이렇게 얼굴이 짜금짜금한데 색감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듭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아마 이거를 그 샤넬 금 이렇게 파는 데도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미드 썸머 나이트가 아주 예쁜 아이로 들어왔습니다. 자연군생으로. 자, 4만원 드립니다. 자, 젖비금 철화 소개합니다. 젖비금 철화. 자, 젖비금 요것도 아주 색감 엄청 예쁘게 들거든요. 자, 요거는 그전에는 지금 작년까지만 해도 요거 철화 별로 없었고요. 올해는 요렇게 철화가 들어왔습니다. 자, 요렇게 쌩얼에 이렇게 철화가 쫙 있어요. 요런 애들 키워놓으면 진짜 예뻐요. 젖비금 철화 요것도 4만원 나갑니다. 자, 여신철화. 아유, 여신철화가 인기 짱입니다. 이렇게 또 입고가 됐어요. 아, 예쁘죠? 쌩얼 쫙 있고 철화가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자, 요렇게 보세요. 다 이렇게 예쁘죠? 자, 쌩얼이랑 섞여 있는 또 이렇게 철화가 또 있고 됐습니다. 이쁩니다. 자, 25,000원 드립니다. 색감 보세요. 여기 물드는 거 진짜 예쁘죠? 자, 여기 철화에서 쫙쫙쫙쫙 풀려서 그냥 쌩얼들이 그냥 쫙 생겨보세요. 아주 예쁘죠? 자, 철화들은 그런 게 매력이잖아요. 이쁩니다. 25,000원 드립니다. 자, 스티플도 소개합니다. 스티플. 어우, 얘도 인기 아주 좋습니다. 자, 이런 색감 보세요. 색감. 아우, 색감 보세요. 정말 어디 잘 못 보던 그런 아이 같죠. 정말 이쁩니다. 색감이 너무 특이해. 아주 그냥 금이 그냥 착착착착. 오, 너무 예뻐, 예뻐. 특이해요. 어쨌건 아주 예쁜 아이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스티플. 자, 이렇게 사이즈 아주 좋아요. 자, 이게 지금 제가 4만원 드리고 있는데요. 사이즈가 아주 예쁩니다. 사이즈도 좋고 목대도 좋고 뿌리도 좋고. <laughs> 자, 스티플 하나 심어놔 보세요. 여기 손님도 하나 심어놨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자, 스티플은 4만원 드리고 있습니다. 자, 라피 소개합니다. 라피. 자, 요거 이렇게. 아우, 예쁘다. 정말 예쁘죠? 이거 목대 엄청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목대. 와, 너무 좋은데? 자, 라피. 아주 좋은, 아주 예쁘고 특이하고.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금들. 와우, 너무 예쁜데? 이거는 이 가격에 팔기 너무 아까운 아이 아니야? <laughs> 요거는 12만원 드릴게요. 12만원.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도 라피인데요. 얘는 20만원짜리거든요. 원래는 이것도 24만원짜리. 제가 24만원짜리 그냥 20만원까지 이렇게 드렸거든요. 우리 손님들한테. 근데 요거는 지금 조금 낮아. 요 키가 조금 낮고, 요거는 또 맨 처음에 들어온 거라 제가 요거는 좀 더 싸게 드릴 수 있어. 근데 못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목대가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자, 요 라피 제가 요거는 12만원까지 드릴게요. 자, 요거는 24만원짜리 20만원까지 드릴 거예요.
자, 빅뱅금 소개합니다. 빅뱅금. 자, 아우, 여기 꽃도 한 송이 있네. <laughs> 자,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자, 자연입니다. 자, 요것도 뿌리 엄청 좋은 아이고요. 자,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보시죠? 제가 이렇게 한다고 손님도 깜짝 놀라는데, 자, 그래야 뿌리가 완벽한지 아실 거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또 들어왔습니다. 요거 보세요. 이렇게 금들 엄청 예쁘게 잘 들어있죠? 자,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빅뱅 빅뱅 6만원짜리입니다. 야, 여기는 쌩얼도 하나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빅뱅은 6만원 드립니다. 자, 미니 달마법사 소개합니다. 미니 달마법사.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달마법사 이렇게 아시겠죠? 무늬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자, 무늬 여기 미니 달마법사라 요거 아주 예쁩니다. 요거 갈색 줄로 쫙 생기면서 예쁜 아이고요. 얘 뿌리 엄청 좋고요. 이렇게 묵둥이입니다. 자, 묵둥이 보이시죠? 나무 묵은 거 보이시죠? 자, 미니 달마법사 10,000원 드립니다. 자, 달빛금 소개합니다. 달빛금. 자, 이렇게 묵둥이입니다. 달빛금 묵둥이. 자, 아, 진짜 빨리빨리 색이 안 들어. <laughs> 자, 달빛금 35,000원 드립니다. 완전히 묵둥이. 자, 눈꽃 젤리 소개합니다. 눈꽃 젤리. 아, 14cm 포트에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들어있습니다. 눈꽃 젤리. 어우, 짱짱합니다. 자, 눈꽃, 나도 하나 심어놔야겠다. 너무 예쁜데? 자, 눈꽃 젤리 아시죠? 가운데 아주 젤리처럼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아주 이쁘게 지금, 어우, 여기 선 보세요. 아주 이쁘죠? 자, 눈꽃 젤리 10,000원도 아닌 8,000원 드립니다. 자, 멀로금 소개합니다. 멀로금이 또 이쁜 아이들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멀로금 이렇게 아주 그냥 바가지 화분에 엄청 큼지막하게 이렇게 멀로금이 큼지막한 아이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가격은 아주 큼지막하지 않게 작게 12,000원 드립니다. 자, 프랭크 소개드립니다. 프랭크. 자, 프랭크 완전 이렇게, 오, 너무 예쁘죠? 빨간색 너무 예쁩니다. 자, 프랭크 아주 큼지막한 아이고요. 지금 점점 점점 빨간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 겁니다. 자, 요거는 18,000원 드립니다. 자, 선인장 소개해 드릴게요. 선인장, 눈꽃 선인장. 자, 눈꽃 닮았다 해서 눈꽃 선인장. 자, 5,000원 드립니다.
자, 오베사 소개해 드릴게요. 오베사 요거는 10,000원짜리입니다. 자, 돌기 남봉옥입니다. 돌기 남봉옥. 자, 요거 10,000원 드립니다. 자, 미아노 비치금. 자, 엄청 비쌌던 아이인데 지금은 10,000원밖에 안 합니다. 담시금입니다. 담시금. 자, 색감 엄청 예쁘죠? 자, 요것도 10,000원 드립니다. 자, 세계도금입니다. 세계도금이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자, 세계도금 요것도 10,000원 드립니다. 자, V29 소개합니다. V29. 자, V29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얘는 아주 그냥 투구보다 훨씬 예쁩니다. 자, V29 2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V29 큼지막합니다. 아주 이렇게 엄청 큽니다. 여기 무늬 보세요. V, V, V. 자, 위에 가면은 이렇게 꽃무늬가 이렇게 생깁니다. 자, 요런 V29 요거는 30,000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 투구 군생입니다. 투구 군생. 투구 군생 3두. 자, 3두 군생입니다. 자, 요거는 50,000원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60,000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50,000원 드릴게요. 자, 일본 오베사입니다. 일본 오베사. 일본 오베사는 그냥 오베사는 이렇게 새끼들이 안 달리고요. 이렇게 일본 오베사는 새끼가 쫙 달립니다. 자, 요거 지금 24,000원, 20,000원 드릴게요. 자, 요거는 지금 흑목단입니다. 흑목단. 자, 흑목단이 요렇게 지금 묵둥이로, 흑목단이 이렇게 묵어가지고 지금 밑에 구근 보세요. 엄청 좋습니다. 묵둥이 흑목단. 자, 얘가 꽃이 피면은 엄청 예쁘게 피는 건 아시죠? 제가 요거 꽃사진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흑목단 요것도 엄청 비쌌는데 좀 싸게 들어왔습니다. 40,000원 드립니다. 자, 흑목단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요거 고르면서 옆에 하나 피어 있는 걸 사오려 했더니 사장님이 안 파한대. <laughs> 그래서 사진만 이렇게 찍어 왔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보세요. 여기 지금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애들 이렇게 V2구도 조금 크면 위에가 이렇게 무늬가 생기면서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즘 코너들 예쁠 때고요. 선인장들 지금 아주 예뻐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선인장이랑 코너랑 에오니움이랑 이런 거 좀 구입해서 키워보세요. 그래도 얘네들이 주는 기쁨이 장난 아닙니다. 자, 아주 보고 있으면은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여기, 요것도 이렇게 보여드리자. 여기 일본 오배살 이렇게 새끼들 쫙 달리면서 얼굴이 이렇게 주먹만하게 커집니다. 아주 매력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